이재명 대표가 공직선거법에서 이제 징역 일 년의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백만 원만 넘으면은 피선거권을 잃는데 징역 일 년을 받는데 이심 재판부가 우리 재판을 좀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다른 재판은 다른 사건은 우리한테 넘기지 말아주세요 라고 해서 그거를 서울고법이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삼월 십이일까지는 다른 재판은 안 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요거는 어떻게 해석을 하나요? 요 부분은 혹시 윤희석 대변인님이?
그러니까 아까도 이제 저희끼리 얘기를 좀 하고 했는데,
음.
예.
음, 헌재와 대법원이 이 상황에서 어, 재판이나 심판 절차를 늦출 이유가 전혀 없고 오히려 빨리 해야 된다는 거에 방점을 둘 겁니다.
음.
어, 헌재 심판은 뭐 당연한 거잖아요. 가장 중요한 대통령의 직무정지가 오래되면 안 되니까.
예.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 재판에 대해서도 이제 사실 정치적인 이유가 좀 들어갈 수가 있죠.
음.
자, 윤 대통령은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 이재명 대표는 이게 이제 대중 심리가 그렇잖아요.
예.
그리고 대법원과 헌재 그 경쟁 관계도 있고, 그러니까 법원 입장에서는 어, 이걸 늦출 이유가 없다는 의지 표시를 해필이면 어제 <laughs> 밝혔다.
어제. 어.
그 날짜가 저는 아주 공교롭다 이렇게 봐요.
어. 그리고 사실 오늘 조선일보나 다른 신문 사설에서도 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갔다.
예.
제가 이제 축약해서 취지를 말씀 갔다. 자, 이재명 대표도 가야 된다. 뭐 이런 느낌. 조선일보 사설은 약간 그런 분위기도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이재명 대표에게 더 이제는 더 윤석열 대통령은 체포 다음에 구속으로 가면 사법 처리 탄핵의 절차로 갈 거라고 보고 이재명 대표에게 그런 시선들이 좀씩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판단하는지 국민들이 아마 세심하게 살펴볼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어제 이제 그러한 고법에서 그러한 판단이 나왔고 또한 윤석열 대통령 체포됐고 그러면은 오늘쯤이나 내일쯤에는 이재명 대표가 본인의 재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입장을 원론적으로 밝혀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의구심이 있잖아. 우리 재판 질질 끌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뭐, 오, 그러니까 뭐 이제 뭐 그런 내부적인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어, 공격거리를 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막 이렇게.
어차피 법원이나 이런 데서 결정을 하면 시스템이잖아요. 그 국가의 시스템을 정치력으로 누를 수는 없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좀 부탁하고 싶은 거는 이재명 대표의 메시지도 필요하지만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이 과잉 충성을 해서 이런 법원의 판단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음.
맞아요.
아니면 또 뭐 어떤 또 판사를 흔들거나 이제 과격하게 하는 것들은 이재명 대표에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한테 오늘 내일 뭐 메시지를 내라 이것도 좀 너무 조급한 면이 있고, 다만 이런 결정과 재판의 연기에 대해서 본인이 이거를 딱 결자해지 해버리면 더 큰 걸 얻을 수 있다.
음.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아 알겠다. 당신들이 자꾸 나를 재판 회피한다고 하니까 법원도 이러겠는데 나는 이 부분에 따르겠다. 내가 무슨 무슨 얘기를 하겠냐. 법의 시스템 이런데. 그러면 국민의힘에서 더 공격할 거리들을 줄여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는 대승적으로 좀 생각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재명 대표 주변에 어, 친명, 원조 친명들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제가 예.
원래 그냥 최고위원회의에서 그냥 각 잡고 준비된 발언을 통해서 저는요 제 재판에 대해서 뭐 시간을 질질 끌 이럴, 이럴 필요는 없는데 기자들이 물어볼 수 있잖아요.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언제든지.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좀 국민들의 마음에 들게 하는 그러한 멘트 정도는 항상 준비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제가 이재명 대표 참모라고 생각하고 이재명 대표가 적당한 시점에 무슨 메시지를 주면 이걸 돌파할까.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 이재명 대표 출마하면 안 됩니다 하는 거는 어불성설이잖아요. 솔직히
그렇지.
예. 음.
말씀드려서.
그럼요.
출마하시는 건 좋은데 어떻게 이걸 뚫을까가 중요한데, 저 같으면 어, 뭐 예를 들어 대선 국면이 이제 확실히 될 때쯤 이재명 대표가 본인 이제 재판 관련해서 말을 하는 거죠.
음.
이심이 나왔든 안 나왔든지 간에 당선이 될 경우 어, 최종심 이어져서 어, 형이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피선거권 박탈에 해당하는 게 나오면 뭐 어떻게 하겠다. 이 말 한마디면 모든 이슈가 끝날 것 같아요.
어렵다 그거는 진짜.
음.
근데
그거만 그거 이렇게 더 어떻게 제가, 너, 제가 너무 얘기했나?
정말 어렵잖아요. 어렵잖아. 그 막 유죄 나오면 저 출마 안 하겠습니다. 유죄 나오더라도 전 출마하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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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 아니고 제가 볼 때는 대선까지는 삼심이 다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삼심은 진행되고 나, 나는 무죄로 확신하니까.
어.
예.
어, 그리고 재판받은 만약에 대법원의 판단이 내 생각과 다를 경우 그럴 때는 내가 어떻게 하겠다.
음. 대법원의 판단이면 그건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심에
제 얘기는
판단이 안 나오더라도
안 나온다.
당선이 됐을 경우
아, 기한이 됐을
음.
예 그때 나는 어떻게 하겠다.
경우. 아, 어떻게 하겠다. 아,
좀 어려운 문제네.
예, 그 문제예요. 그 문제는 이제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안 해?
조금 그
어,
아, 나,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그건 이제 선택하시라고요.
뒤에 어, 어, 논의가 될 거는 것 같은데 이제 그 얘기겠죠. 이제 이재명 대표가 풀어야 될 숙제 중에 가장 어려운 난제가 이심에서 무죄가 다 나와버리면 제일 편합니다.
제일 좋죠.
그다음에 나머지 뭐, 뭐, 뭐 성남에프씨 그거는 따지고 보면은 이게 조기대선 이후에 벌어진 일들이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건데 대법원의 판단에 대해서 그러면은 대통령이 됐을 때 그게 계속 진행이 되냐 안 되냐에 이제 논박이 가장 크게 붙을 거예요. 그걸 인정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중간에 그러면 그 판단에 따라서 대통령이 내려놓을 것이냐 라는 것인데 그거는 만에 하나 그 논박에서 진행이 적용이 안 된다. 그러니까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형사소추 불, 불소추가 하듯이 재판은 아니다라고 했을 땐 그럼 대한민국 시스템에 따라서 내려놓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문제는 이재명 대표가 나중에 고민해야 될 문제고 지금 현재는 이 재판에 대한 속도 조절에 대한 비판에 있어서는 그냥 빨리 차단해 버리는 게 정치적으로 훨씬 더 득이 된다.
음. 제가 사실은 지지난주에 친명 나름 핵심 인사를 만나서 그 비호감도를 낮출 수 있는 방안이 뭐냐 이재명 대표의 그 얘기를 했어요.
모르신 판단이죠. 오, 네.
딱 그냥 재판 빨리 받겠다고 해라.
음,
야당 대 그때는 국선 변호인이었거든요.
음,
야당 대표가 무슨 국선 변호인이냐 말이 되냐.
음,
누가 봐도 재판 피하는 걸로 보인다 이거는.
어떤 변명도 이건 안 통한다. 그냥 딱 아예 공식 입장을 내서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제 핑계를 대면서 막고 있는데 서울고법은 제 재판을 신속하게 진행시켜 주십시오. 저는 당당하게 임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너무 늦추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쵸.
물론 꼼꼼하게는 해야 되겠지만 탄핵 심판을 아예 없애려고 하지 마십시오.
네. 음.
저 핑계 걸지 마시고 서울 제가 딱 그러면서 딱 한 얘기했어요.
음.
아무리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발표를 해도 서울고법이 아 그래 그럼 빨리 해야지 해도 내가 볼 땐 딱 열흘 빨라진다.
음.
큰 의미 없다. 그러니까 이건 그냥 치고 나가라.
음.
못 하더라고요 아직까지.
못해요. 그러니까
평론가로서는 그렇게 조언할 수 있는데 전 만약 제가 이재명 대표 참모라면 안 됩니다.
예.
질질 끌어야 됩니다. <laughs> 대통령이 지금 눈앞에 와 있습니다.
그치.
제 얼굴에 철판 깔고 그냥 한두 달만 그냥 꾹 참고 가십시오.
그렇지. 그렇지.
아니, 나 같은 그러겠다.
잘못된 참모죠, 그러면.
그래서 우파 안에서
음, 음,
아니 그러니까 그냥
나오는 염려가, 우파 안에서 나온 염려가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당선이 되면 바로 국회를 동원하여 사면법을 바꿀 것 같다.
음,
지금은 확정 판결이 있어야만 사면 복권이 되잖아요. 그걸 바꿔가지고 중간에도 미국처럼 그냥 확 해버리는 이런 얘기까지 나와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안 하지.
나는
이 정도 얘기를 한다는 뜻은, 제 말씀은 대선 전이 본격화되면 분명히 이 이슈를 끄집어낼 거 아닙니까?
예, 음,
그럼
그리고 그런 얘기까지 지금 제가 드린 말씀까지 막 티비 토론에서 할 거 아니에요.
계속하지. 맞아.
예, 음, 음.
그런 거 할 겁니까? 라든지 만약에 당선됐는데 대법원 뭐 재판 중단, 중단되는 거 국민들이 반대할 것 같은데 어, 이 자리에서 얘기하세요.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 어, 재판은 진행 안 되죠. 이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제가 참모라면 저는 장 선생님하고 좀 다른 참모라서 그렇게 얘기 안 하죠.
아, 정면 돌파?
그러니까 말씀한 대로 늦춰봤자 이십 일이다. 그럴 바에는 정면 돌파를 해서 이 리스크를 깨버리자.
아, 참모가 아니구나.
그러니까 이심, 이심에서 무죄가 나올 수 있는 거 아니냐. 자신 있게 승부수를 던지셔라.
너무 위험도가 높은
그
큰 거를, 아니, 어차피 위험도 자체가 이십 일 뒤에
선택 아니야?
참 어렵다.
한다고 해서 위험도가 높다 낮다라고 따지기는 저는 좀 다르, 다르다고 봐요.
그렇죠. 그 정도는 지도자가 감수해야지.
왜 그러냐면, 아니, 왜냐면 헌재 심판하고 저기 이심 선고하고 앞뒤로 어차피 대선 치러지기 전에 나와요.
맞아요. 이심은
그러니까
이심 나오지.
나와.
아무리 이심은 나와요.
나와.
그러니까 이심에 대해서 굳이 이런 며칠 상관을 가지고 정치적으로 이렇게 저쪽 프레임에 말릴 필요가 없다. 시원하게 메시지를 내면서 비호감도를 낮추고, 그 다음에 대법원 부분도 한마디 하면 돼요.
응. 어.
대법원에서 저 이걸 불안한데 어떻게 합니까? 하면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에 따라야지요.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끝이에요.
아니죠. 더 물어보죠, 확실하게.
아니, 더 물어봐도 저는 뭐 대한민국에 있는 사법 시스템에 따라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 받아들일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좀, 예.
이렇게 얘기를 해도 대법원이 판결을 내릴까요? 못 내리거든.
음.
어, 그렇게 봐요?
저는 그렇게 봐요.
어.
어쨌든 근데 지금 속도로는 이심에 가도 물론 이제 아주 빨리 가면 뭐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는 이월 십오일 안에, 그러니까 육삼삼에 따라서 이월 십오일 안에 이심을 선고하라고 하는데 일월 이십삼일이 첫 공판이기 때문에 사실 이심의 첫 공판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월 십오일 안에 내긴 힘들 것 같고 제가 볼 때 이월 말이나 삼월 초인데 삼월 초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대선 전에 나오기는 삼심까지 나오기 쉽지 않을 것 같다.
이 심까지는 가도. 음.
근데 물론 이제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혹시나 하니까 좀 뭐 그런 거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제 핵심이 제가 드리는 말씀은, 자, 재판 진행 여부 일 번, 재판해서 그렇게 될 경우에 삼 심에서 중형이 나왔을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는 질문을 끊임없이 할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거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사법 시스템에 맡, 맡, 뭐 맡기겠습니다 이런 답변으로는 안
이럴 수는
음,
넘어가잖아요.
있잖아요.
어떻게?
탄핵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laughs> 이렇게 이제 막 자기 얘기 안 하고 비상계엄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역공으로? 아니, 왜냐하면
그럼 이쪽에서 물어보면
물어보겠죠. 음.
이재명 대표가 가장 유력한 후보로 일단은 시작을 할 것이기 때문에 다 그 이슈로만 갈 가능성이 커요.
먼저 얘기하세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재명 대표 나오면 안 된다 이런 뜻 절대 아닙니다.
예,
잘 준비하셔서 만약에 당선될 경우에 그 이후에 벌어질 상황까지 대비하지 않으면 당장 인수위 없이 시작하는 취임 바로 하는 거잖아요.
음, 예,
당선되면 바로 다음 날부터.
음.
그때부터 벌어질 혼란상을 막을 수 있는 생각까지 해야 그게 진짜 어, 후보로서의 면모를 갖추는 거지.
해야 된다. 음, 알겠습니다.
넘어가기는 어려울 거다.
저희가 이제 준비한 또 국민의힘 얘기도 있어서
음.
네.
지금까지 민주당 얘기를 또
음, 음.
네, 네.
간만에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됐기
음.
어, 너무 반가웠어요.
때문에 그 얘기를 했고요.
음.
저 반가웠습니까?
<laughs> 어, 반가웠어.
이따금 갈 때 커피라도 한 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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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대표 얘기 많이 할 거예요.
네, 국민의힘은 지금 그럼 어디로 갈지 이제 민주당 얘기를 했는데 어제도 관저 앞에 뭐 서른세 명, 서른다섯 명 많이 몰려가 있었어요. 어, 저희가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 예, 국민의힘 의원들이 체포영장 집행을 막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아침에 저렇게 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입장 김기현 의원, 뭐 나경원 의원 쭉 얼굴들이 보입니다. 예. 그런데 새벽부터 뭐 잠에서 좀 덜 깬 모습들도 좀 보이고요. 어, 나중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관저까지 또 가서 대통령과 만나기도 했었습니다.
음.
자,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체포가 됐으니 뭐 하루 이틀은 잘 됐다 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선긋기에 나설까요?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이 아쉽다, 뭐 이렇게 당했다라고 생각하는 강성 지지층을 더 결집시켜서 그 힘으로 갈까요? 어떻게 갈 걸로 보십니까?
음, 강성 지지층을 이렇게 어, 집, 결집시켜서 하겠다 그 방향은 아니겠죠.
음.
다만 이제 당분간은 모호하게 갈 가능성이 크고, 한 가지 이 참고 삼아 말씀을 드리면 어제 뭐 삼십 명 정도 가셨잖아요.
예.
근데 잘 보면 관저에 처음에 들어간 분은 네 분이었단 말이에요.
예, 네 명 들어갔었죠.
그렇죠? 근데 그 네 분의 조합이 굉장히 생경해요.
음. 예.
그렇죠?
권영진 의원이 갑자기 또 들어가고 이상휘, 박충권 의원.
그리고 이상휘, 박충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 이게 뭔가 이 네 분이 원래 좀 소통이 있었나?
어.
그건 아니라고 보이잖아요.
어. 예, 예.
보니까 다른 의원분들은, 그러니까 이거는 용산 쪽 얘기예요.
음.
섭섭하다는 거예요. 그분들 막 옷 찢어지고 하면서 들어갔는데 안 들어가고 사진만 찍더라.
예. 그쵸.
나중에 오더라. 그거를 굉장히 섭섭해하더라고요.
용산에서 저분들은 관저 앞에 아까 많은 분이 모였던 건 대부분 자기 장사했다.
그런 인식을 갖고 있더라고, 주변 분들은.
오라고 했는데 들어가는 건 안 들어가고 앞에서 막는 모습만 보여주고 다 끝나니까 아,
예. 그리고 나중에 다 끝난 다음에 들어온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거기서 뭐 손잡아주고, 이제 대통령 모르니까 뭐 이렇게 했는데,
예, 뭐 큰절했다 이런 거였는데 큰절 뭐 몇 분이 한 거고 전반적인 분위기는 대통령과
당협위원장.
예, 누가 큰절하고 한지도 들었는데 뭐 우리가 잘 모르는 분이고, 이제 그분이 이제 워낙에 감정이 격해서 한 거고, 그래서 그렇더라.
아, 음, 감정 있는 게 예.
예. 그래서 결론은 그걸 미루어 짐작해 보면 적절한 시점이라고 판단이 될 때 아마 당에서는 좀 이렇게 변침을 하겠죠.
인생이 음, 예,
이 항공모함의 이 침로를 바꾸겠죠.
바꿔놓으세요.
예.
슬쩍슬쩍 이제 자 우리 미래로 갑시다. 윤석열은 이제 잊고 이렇게 간다 이거죠.
갑자기 변침하면,
잊고까진 모르지만 <laughs>
음,
갑자기 변침하면 전복되는데.
그쵸.
음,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저 시간을 갖고 해야 될 텐데.
어제가 최고 꼭지점일 것 같아요.
어,
음.
왜냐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되면 이제 계속 감옥에 계실 거고, 검찰에서 김건희 여사를 가만두지 않을 것 같고, 명태균 씨와 관련돼서도 새로운 사실들이 막 밝혀지고, 그래서 국민의힘이 점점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내몰리게 되지 않을까.
음, 예, 음,
어제는 정말 과잉 흥분 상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도 우리가 뽑았고 우리가 지켰던 그런 대통령이 체포돼 가는데 의원들이 삼십 명밖에 안 모였다라는 것은 국민의힘의 다수의 의원들도 함께하면 안 된다, 우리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 정도만 갔을 것 같고요.
음, 예,
어제부터 이제 서서히 그런 분위기가 내려올 것 같아요.
분위기, 음, 그렇죠.
안 그러면 대선 어떻게 치러요?
맞아요.
신용산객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아, 고맙습니다.